예쁘다.
제가 이마가 좀 넓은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시스루 될까요?
아, 이마가 넓으시구나. 한번 어떠신지 봐드릴게요. 고객님 같은 게 이마가 좀 넓으신 편이시고, 근데 모량이 되게 많아요.
네.
앞머리 사용하시는 부분을 좀 많게 하셔가지고 옆머리는 앞으로 끌고 오고 옆머리는 살짝 넘겨드리면 자연스럽게 가능하실 것 같고요. 뒤에 머리는 어떻게 드릴까요?
뒤에는 원래 울프컷 하려 했었는데 그냥 상고 처리해줬어요.
네네.
깔끔하게.
뒤에 예쁘게 좀 눌러드려도 될까요? 좀 뜨시는 편이셔서?
네네.
네, 알겠습니다. 옆에 누르고 다운펌 들어가고 구렛나루는 지금 좀 짧으신 편이어서 라인 최대한 여기 안에가 지금 없으시거든요.
네. 네네.
여기는 좀 살려서 들어가 드릴게요.
네네.
Good vibes make way for the good times. As sure as the sunrise, I want to share the moment with you.
저 약간 좀 눌린 거, 약간 윗머리 좀 눌린 거 좋아해서 약간 양장기 아니라서 어째서 뭐 보내도 되나?
아, 네. 아니요.
With
머리 너무 차분하다. 살짝 올렸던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. 지금 느낌 어때요?
네, 괜찮은 것 같아요.
머리 너무 이쁘다.
With you. With you.